이사야 변론 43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46장을 통하여 구원의 완전성에 대해서, 동방의 독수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모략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 45장과 같이 구원을 베푸시되 하나님의 택한 자를 영육을 구원하시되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알파 오메가 역사 속에서 예지정대로 말씀대로 반드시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것인데요. 완전한 구원을 하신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모략 속에 모든 것이 예지정간에 되어지는 일을 볼 수가 있는데, 과거의 역사를 통하여 미래에 될 일을 확실히 알려주는 것인데, 그것이 독수리와 또 고레스라는 그 인물을 통하여 하나님 하실 일을 인간적으로 해도 과거 했던 것처럼 하신다는 것을 강조하시는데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알파와 오메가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전지전능하신 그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2절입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리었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은 짐승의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찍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고야내지 못하고 자기도 잡혀가느니라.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구원할 때 이제는 우상숭배자는 절대적으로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상세력은 이 땅에서 조금도 용납할 수가 없다는 건데, 이게 벨과 느보 같은 우상세력은 짐승에게 짐만 될 뿐이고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 말이죠. 우상에는 생명이 없고 구원의 없고 생명력 자체가 없으니까 남을 구원할 수는 더군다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잘 먹고 잘 사니까 우상이 무슨 능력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심판 때는 아무 능력을 나타낼 수가 없고 효과를 볼 수 없다는 것이죠. 3절에서 4절입니다. 야곱 집이요 이스라엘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나를 들을지어다. 배에서 나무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나무로부터 내게 풍겨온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의 택한 사람에게 구원받는 것은 날 때부터 백발이 되기까지 보호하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셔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인데요. 말세 사명자는 다 택한 자다 이 말입니다. 말세 사명자는 2만 20만 4천 명을 얘기했는데, 여기에 들어갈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예지정에 택한 자들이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을 주고 또 택한 사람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내가 끝까지 이제는 구원을 해낸다, 또 안아주고 품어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환난자 가운데 하나님이 품어주고 안아주는 이런 보호하는 역사가 있는데, 택한 종들에게 하나님의 베푸는 사랑의 구원의 완전성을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5절에서 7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장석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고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로 서서 있고 그것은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그렇지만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있을 수가 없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또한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죠. 아무 신도 하나님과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가 없고 우상 세력은 아무 능력과 소용이 없는 일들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언을 성취시키고 예언대로 구원하시는 분은 참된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아무 소용도 없고 능력이 없는 우상과 더불어 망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신다. 자꾸 말씀하시죠. 8절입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다시 생각해라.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장부가 되어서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자가 되어야 될 것이 필요하다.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의지하다 보면 망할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장부의 신앙인데, 이런 자들은 하나님이 절대로 책임지고 하나님의 보호하고 역사해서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겁낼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아주 담대한 신앙 가서 하나님 믿고 바라보는 자들이 장부의 신앙인데, 믿음의 장부가 되면 하나님 책임지고 절대로 보호와 인도 속에서 승리하게 하고 구원하게 하신다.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9절에서 10절입니다. 너희는 옛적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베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기뻐하는 모든 것을 이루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천상천하에 없는 그런 신이시기 때문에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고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시고 그 모든 기뻐하는 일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다른 종교하고 틀린 것은 성경은 예언을 하시고 예언대로 역사하시는데 모든 다른 신들은 예언에서 종말까지 끝까지 그를 예언대로 성취시키는 신은 절대적으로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틀린 것은 예언을 하시고 예언대로 성취해서 1.1도 없이 말씀대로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여기 지금 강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모든 모략을 반드시 성취시킨다.
이거는 옛날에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이걸 증명해 하신 것이고 이걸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 것이니까 믿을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11절입니다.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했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지상에 이루시되 사람을 들어서 자기 모략을 이루시되 동방의 사람으로 정녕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가지가 중요한 내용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동방에서 사람을 부른다는 것은 옛날 동방 고레스를 먼저 예표한 겁니다. 이사야 44장 28절에도 보면 고레스에 대해서 내가 이르기를 그는 나의 목자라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서 대하는 이르기를 중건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이르기를 네 기초가 세움을 되리라 하는 자니라. 그래서 동방 고레스를 이제 지난 시간도 말씀을 드렸지만 2500년 전 사람인데 2700년 전에 예언서에서 이사야 성경에 예언을 해갖고 200년 후에 동방에서 고레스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 왕을 통하여 바벨론을 멸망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주는 일을 했고 또 성전을 복구하는 일을 실시했죠. 그래서 BC 586년에 남유다가 망했는데 예언대로 성취시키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원하셔서 BC 516년에 정확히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복귀됐죠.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동방에서 그러한 동방 사람, 동방 땅끝에서 하나님의 말세 사용자, 동방의 고레스와 같이 왕권 받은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모든 모략을 이루는데 그 모략을 이루는 것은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 지상 평화왕국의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룰 종을 이룰 것이다. 그 첫 번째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이 구체적으로 45장 1절에도 나 여호와는 나의 기름 받은 고레스의 오른손을 잡고 열국으로 그 앞에 항복하게 하며 열왕의 허리를 품며 성문에 그 앞에 열어서 닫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고레스에 대해 이르기를 내가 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이렇게 했죠. 기름 받은 동방의 고레스다. 이거는 인간 중만에 나올 종을 뜻했죠. 그래서 기름 받은 것은 일곱 영을 받은 종을 뜻한 것이고 동방의 고레스는 동방 땅끝인 한국에서 하나님께서 말세 사명자를 일으켜서 그 종을 통하여 인마진 10만 4천을 일으킬 때 북방 세력인 공산당을 다 물리치고 멸망시키고 열왕을 굴복시키는 일을 한다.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루는 일을 한다. 이걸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이 이제 첫 번째 말씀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여기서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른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도 이제 성경적으로 보면 동방의 고레스를 이제 별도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독수리를 말씀하시는 것은 과거 역사가 있었죠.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했음을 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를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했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거는 이제 모세를 통하여 애굽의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사를 했는데, 모세가 구원자 역할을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죠. 그 일을 여기 뭐라고 표현했어요? 독수리의 날개로 업어서 너희를 인도하였다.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구원하는 역사를 독수리가 업어서 인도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출애굽 신명기 32장 11절 12절에도 보면 독수리가 또 그 보금자리에 나는 것이 독수리를 업어서 그걸 구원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이건 말은 뭡니까? 여기 동방에서 고레스를 또 독수리를 부른다는 말은 인간 종말에 다시 독수리 같은 역사가 있을 거를 얘기했는데, 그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계시록 12장 14절에 보면 그 여자는 촛대기를 뜻합니다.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이거는 인간 종말에 아까 했듯이 동방의 고레스 같은 종이 나타나서 인만인 10만 4천 명을 일으키게 되고, 그 사람들은 등일 셀 수 없는 큰 무리에 이제 새시대 백성들을 예비처로 보호처로 해서 한때, 두때, 반때, 후 3년만을 보호하고 양육해준다 이 말이거든요. 이걸 독수리 역사라 그런 것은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을 독수리 역사로 표현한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하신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독수리를 부른다는 말을 했는데, 이거는 인간 종말에 하나님의 말세 역사를 독수리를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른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동방은 메데바사였지만 지금은 동방 땅 끝에 해돋 나라인 말세 선지국가의 상할 같은 한국을 뜻한 것이고, 이 선구적인 종은 반드시 한국에서 나오는데, 이거는 고레스가 기름받았던 것처럼 왕권 받은 종이 나와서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루시는 권세를 받은 종이다. 그래서 이 종은 이제는 용마귀를 입어서 세상 열왕을 또 세상 권세를 다 굴복시키는 종의 역사다. 이걸 지금 표현하신 겁니다. 그래서 정령 다 이룬다 그랬죠. 하나님의 모략을 다 이룬다 그랬죠. 이것이 바로 이제 세상을 심판할 때 알곡을 모아서 이제는 인만인 10만 4천 명은 들림받게 하고, 또 능히 셀 수 없는 큰 백성들은 예비처 보호처에 보호했다가 세상의 심판이 끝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천년왕국에 예수님이 만왕의 왕 다스리는 에덴 동산의 축복을 안식시대로 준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략이다 이 말입니다. 이 모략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성취시키는 하나님이고 그런 능력 있는 신이라, 이거를 강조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11절 13절입니다. 마음이 완악하여 의를 멀리 떠난 너희여 나를 들으라. 내가 나의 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상거가 멀지 아니하며 나의 구원이 지체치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우리는 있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갈 때 때가 되면 구원을 지체치 않고 이루신다 이 말이죠. 반드시 하나님의 모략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다시 동방 고레스를 통하여 예루살렘을 복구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인간 성간에 동방 땅끝에서 말세 생명자를 이끌어서 반드시 에덴을 회복시킨다. 에덴을 회복시킨 것은 이제 천년 지상 평왕국의 안식시대를 이루는 것을 뜻한 것이고, 창세기 3장에서 이제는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는 일이 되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려라. 땅을 정복하라 그랬죠. 이 일들이 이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천년 지상 평화왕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걸 새하늘 새 땅이라 그런 겁니다. 그 일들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모략적으로 이루어진다. 그 얘기죠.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원하게 베풀리라 하며 함께하는 무리들이 앞으로 나오게 되죠. 전삼년에 알고와 축종을 가를 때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 시온의 무리가 돼서 반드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변화 승천하여 자손 만대 축복을 천년왕국의 축복으로 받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하나님의 말씀대로 확실히 이룰 것을 믿고 이 믿음대로 순종하야만 자손 만대 축복을 해서 세세 왕권의 축복도 누리고 자손 만대 축복도 누릴 수 있는 복된 종들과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완전 역사고 인간 영혼의 구원론이고, 이런 일이라는 것이 첫대교의 사사고 완전 변화의 말씀을 이루어서 이제는 예언 말씀 믿고 듣고 지키는 자들에게 원죄 자본들 해결돼서 자손 만대에 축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선한 모략의 역사다. 이걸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마지막 한 일회 중에 3, 3년에 들어가면 3, 4년 동안에 이 진리의 심판에 대한 말세복음의 비밀 예언서 계시록을 본문대로 밝혀서 그게 순종하고 오는 자들을 알곡으로 모으시고, 거기에 순종하는 자들은 후 3년 만에 환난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대접장과 아마겟돈 때 천멸당하는 것이 심판의 방법인 겁니다. 그래요. 이제 재창조하여 에덴을 회복시켜서 천년왕국에 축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천지창조 목적을 이루는 방법이다. 하나님 기뻐하는 모략이다. 이걸 반드시 이룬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구원의 방주, 정말 은혜의 방주인 첫대의 변론의 역사에 순종함으로 이제 알곡으로 모아주심으로 전산전만에 하나님께서 사랑을 받는 자들을 이제 모을 때 모아짐으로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고 구원하시고 당신의 말씀을 추호도 어김없이 다 이루어지되 과거에도 그런 것처럼 미래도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통하여 실천적인 일어나신 하나님께서 인간 종말에도 똑같이 실천적으로 완전 역사로 완전한 축복을 이루게 하셔서 하나님이 구원을 완성하신다. 이걸 약속하신 겁니다. 1.1도 헛된 말씀을 아니하시고 모든 말씀을 이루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이제 참된 믿음이요, 기독교 2000년의 역사가 영원구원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심판의 날에 재림주가 오실 때 환난과 재앙 심판의 날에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승천하는 이런 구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고 이게 인간 종말의 구원의 역사라는 것을 믿으시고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믿는 믿음 후에 자손 만대 축복을 이뤄서 세세 왕권을 충분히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